내가 할게. 아영이 프사.
자, 너네 모습을 좀 봐봐. 어? 여기서 제일 멀쩡한 게 나라니까?
됐고 뒤에나 좀 봐.
뒤에 뭐가 있... 엄마야, 깜짝이야. 누구세요?
야, 아영이가 제일 좋아하는 색은 이런 색이야. 너희 중에 필터 제대로 들어간 애들 없잖아. 세피아 필터. 이런 거 모르지?
요즘 누가 그런 필터를 써?
야, 그리고 너네 너무 내추럴해. 어, 이렇게 보정도 하고 메이크업도 좀 해. 여친 짤의 기본은 이 강아지 셀피야. 그치, 토비야?
넌 감성이 없어. 넌 그게 무슨 감성인데?
새벽 감성, 그리고 도시, 자유, 프리덤.
와, 진짜 너네는 아영이에 대해 아는 게 하나도 없구나. 그러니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자연스러움이야, 얘들아. 자연스러움. 야, 네가 제일 부자연스러워. 너는 이렇게 누래. 얼굴 다 떴어. 너 어디 담갔다가 빼셨어요? 사람이 이렇게 노란 거를 난 처음 봤어. 너네는 어떻게 생각해? 이게 지금 자연스러워? 아, 누렁아, 너는 아니야.
아, 누렁이. 이게
왜 저래? 진짜 짜증나. 뭐 하는 짓이야, 저게? 아, 진짜 꼴 보기 싫어.
얘들아! 큰일 났어. 아영이 지금 앨범 정리 지금 아영이 지금.
어? 쟤 내 전남친인데? 뭐 어떻게 된 거야? 삭제된 거야? 얘들아! 나 몸이 이상해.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빨리 도망가야 돼.
늦었어. 앨범 정리가 시작된 이상 우린 할 수 있는 게 없어.
다들 정신 똑바로 차려! 이러다가 우리 다 삭제될 수도 있어. 뭔가 방법이 있을 거 아니야! 우리끼리 사진을 지워보자.
뭐? 아, 그래. 살기 위해선
프사가 돼야만 해. 지금부터 셋을 세면 각자 지우고 싶은 사진을 가리키는 거야. 하나, 둘, 셋!
포기하지 마. 포기하지 마, 얘들아. 아.
누구?
프사가 되는 게 문제가 아니야. 다를 뿐이야. 그때 아영이랑 지금의 아영이 마음이 다를 뿐이라고, 이 바보들아! 너희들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잊었어? 아영이가 왜 계속 너희를 가지고 있었겠어? 근데 우린 할 수 있는 게 없어. 아니, 아영이 마음에 들게 보정하면 우리 다 살 수 있어. 날 믿어줘. 정말 바뀌었어. 우리가 바라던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가장 자연스러운 건 너희 그 자체야. 모습만 달라진 거지 그 시절은 그대로 남아있어. 넌 대체 누구야? 스노우. 뭐? 이자 과거의 너. 이자 지금의 너. 우리 그 소중한 추억들이 모여 만들어진 스노우의 새로운 인공지능 AI 프로필. 그게 나야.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고마워. 스노우.
소중한 내 추억이자 지금의 나이자 또 다른 내가 되어줄 나의 소중한 셀피들. 지난 나의 역사들. Thank you.
세밀한 인물 보정부터 다양한 AI 콘텐츠까지 세상의 모든 아영이들을 위한 단 하나뿐인 올인원 카메라 스노우.